안녕하세요 여러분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 사랑을 나눕니다. 안녕하세요, 라미래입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죠 여러분. 그래도 집에서 극복하세요. 밖에 나갈 때 꼭 마스크 끼세요. 마스크 안 끼면 한순간 코로나 걸리기 쉬워요. 그리고요, 제가 PC방에 갈려 했는데요, PC방에 편집하고 뭐 해야 되는데 못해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14일간 안 한대요. 그래가지고요, 제가 라마들이라고 있거든요. 라마들 이라고 있는데 잠시만. 제가요 잠을 몇 시에 잤는지 알아요? 거의 3시 넘어 4시 조금 넘어서 잤어요. 일단 최근에 라마들이라고 최근에 2020년 클럽 노래 신나게 뛰어보자 이거를 춤추겠습니다.
네, 너무 숨차네요. 저 일단 노래 불렀고 다음 영상으로 찍기 위해서 한번 나가볼까요? Let's go! 부탁드리고요. 저희 이제 다음 영상은 던질까 말까를 할 건데 그걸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Let's go! 여러분, 저 다시 찾아왔습니다. 던질까 말까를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. 이걸로 던질게요.
어떻게 준비, 어떻게 발사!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
던질까 말까를 딱 3분까지 하고 끝내겠습니다. 너무 시간이 오래되면 안 되니까요.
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이만 여기까지 하고, 여러분, 제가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코로나가 걸린 게 아니고요. 코로나 걸렸으면 저는 여기 있지 않으니까 몸 상태가 안 좋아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여러분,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밖에 나갈 때 마스크 꼭 차고 가세요. 알겠죠? 다음 영상에서 봐요.